Hi. 수능특강 수학 1 레벨 3 다섯 번째 시간 등차 수열과 등비수열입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첫째 항이 모두 2인 두 등차 수열 AN과 BN. 자, 그렇다면 A1도 2고 B1도 2다라고 쓸 수 있겠죠? 자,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어떤 상수 K에 대하여 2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이 A1, A2이다. 자, 그렇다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두 근의 합이 8이다 라는 것 알 수 있고, 또 두 근의 곱 A1 곱하기 A2가 K다 라는 것 알 수 있겠죠. 자, 그런데 A1이 얼마였죠? 2라고 했었죠? 따라서 당연히 A2는 6이 되겠고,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 첫째 항과 둘째 항만으로 구할 수 있는 것 무엇? 바로 공차. AN의 공차 DA라 한다면 공차는 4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근 2와 6 계산할 수 있었으니 K는 12로 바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나 B4는 A2 더하기 B2다. 자, B4는 A2 더하기 B2다. 자, B도 역시 등차 수열이니까 B4는요, B의 첫째 항 2에서 공차를 3개 더한 값이 되겠죠. B의 공차는 DB라고 합시다. 그리고 A2 6으로 계산해 놨고요. B2는 B의 첫째 항으로부터 공차 하나 더한 값이 되겠죠. 자, 양변 정리해주면 2DB는 바로 6이 되겠고, 따라서 등차수열 BN의 공차는 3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때 두 등차 수열의 n항까지의 합을 SNTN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SN과 TN을 각각 식으로 세워 놓으시면 되겠죠. 자, SN은요, 2분의 n 곱하기 첫째 항의 2배 4 플러스 공차 n마 1 얘가 되겠고, TN은요, BN의 합이 될 테니까 2분의 n 곱하기 첫째 항의 2배 그리고 공차 n마 1 얘가 되겠네. 자, 그때 SM 빼기 TM 얘가 4분의 KM 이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m의 개수를 구하라. 자, 그러면 SM에서 TM을 뺀 식을 그냥 식으로 써보시면 되는 겁니다. N 대신에 M 대입하시고 빼주면 통분해서 2분의 M과 M 묶여지겠죠. 그 다음에 얘랑 얘를 빼면 4 빼기 4 소거되고 4m-1에서 3m-를 빼면 m-1만 남겠죠. 자, 그것이 4분의 KM, K12였죠. 12m 이하가 되도록 하여라. 자, 약분하시면 이건 3m 되겠고요. 그 다음에 m은 자연수기 때문에 양변 나누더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겠죠. 따라서 2분의 m-1 이 녀석이 3 이하가 되어라. 자, 곱해서 정리하시면 m은 7 이하다. 따라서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m의 개수는 7개. 레벨 3 치고는 상당히 쉬운 문제인 것 같죠? 자, 2번 문제. 솔직히 얘가 더 쉬워. 자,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하고 이 그래프를 설명하고 있죠. 그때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가 되죠? 바로 루트 2의 n제곱이 되죠. 자, 그랬을 때 기울기가 1인 이사분면에 접하는 접선이 있다. 자, 기울기가 1이면 각도 몇 도? 45도. 그리고 이 삼각형의 넓이를 SN이라고 할 때, 자, 그렇다는 것은 이 넓이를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넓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프가 너무 작으니까 여기 큰 쪽에 다시 아까 반지름 얼마라고요? 루트 2의 n제곱이라고요. 그렇다면 여기 접점이 생겼다라고 할 때 호잇 하고 연결하면 이 반지름이 얼마라고요? 루트 2의 n제곱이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몇 도였었죠? 45도. 그렇다면 45도 직각삼각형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1대1대 루트 2일 거 아니냐? 따라서 이 반지름이 여기 접점에서부터 PN까지의 거리 루트 2의 n제곱과 같을 거 아닌가? 마찬가지로 45도, 45도 직각삼각형이 될 테니까 이쪽 길이도 마저 루트 2의 n제곱이라고 볼 수 있겠네. 자, 삼각형의 넓이 바로 나오죠? 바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해주신다면 이 삼각형의 넓이 SN이 계산된다. 자, SN 밑변의 길이 2 곱하기 루트 2의 n제곱, 높이 루트 2의 n제곱, 그리고 나누기 2 해주면 이것이 바로 삼각형의 넓이 2의 n제곱으로 계산이 된다는 거죠. 자, SN 넓이는 바로 이렇게 생긴 식입니다. 그때 S1 더하기 S2 더하기 S 해서 S8까지 합을 구하래요. 자, 얘는 S1 바로 식 써보면 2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짠짠짠 해서 2의 8제곱까지의 합을 구하시면 된다.
뭐냐? 등비수열의 합이죠. 첫째 항이 2고 공비가 2인 여덟째 항까지의 합. 공비 빼기 1분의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8제곱 빼기 1이다. 분모는 1이니까 요놈 계산하면 2의 8제곱 256. 따라서 2 곱하기 256 빼기 1을 계산하면 255 곱하기 2 그냥 바로 510 나오겠죠. 아유, 쉬운데요. 답은 1번이죠. 자, 바로 3번. 자, 3번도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문제를 읽기 전에 얘는 그래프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그래프에는요, 분수함수하고 또 원점 지나는 직선 두 개가 그려져 있죠. 풀기 전에 요 정도는 알고 갑시다. 자, 분수함수 y는 x분의 a라는 녀석이 이렇게 있을 때 얘는 일단은 원점 대칭이죠. 그리고 이 그래프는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입니다. 자, 또 하나 여기에 기울기가 얘는 k제곱이고 기울기가 얘는 k제곱분의 1인 두 직선이죠. 기울기가 바로 역수관계라는 거야. 한 녀석은 y는 mx, 또 한 녀석은 y는 m분의 1x 라고 할 때 직선 자체 역시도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며 또 하나 기울기가 역수인 두 직선은 마찬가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는 것, 서로 역함수 관계가 된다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이 문제를 굉장히 쉽게 아주 빠르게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교점을 A, B, C, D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 x좌표를 각각 A, B, C, D라고 했을 때 D, B, A, C 어떻게? D, B, A, C 얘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 A의 x좌표 A, B x좌표 B, 여기 C, 여기 D인데 이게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해. 아까 전에 요 분수함수하고 이 직선들은 전부 뭐였었죠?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었었죠? 따라서 요 점의 좌표는 바로 요 점과 원점 대칭에 위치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 B의 좌표를 뭐라고 볼 수 있느냐? 바로 마이너스 A라고 볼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이 전부 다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하잖아. 그렇다는 뜻은 바로 이 간격, 이 간격, 이 간격이 전부 다 공차로서 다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간격은 얼마가 돼야 돼? 여기는 A, 여기는 마이너스 A니까 얼마? 2A가 돼야겠죠. 따라서 이 C의 좌표 역시 A로부터 2A만큼 간격에 있는 3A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다 했어. 자, A좌표 한번 구해봅시다. A좌표는 X좌표가 A일 때 X분의 4 위의 점이니까 A, A분의 4가 되겠고, 자, 또한 이 C는 어떻게 되겠어? 아까 전에 이야기했었죠. A와 C, 바로 이 직선과 이 직선, 그리고 분수함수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이야기했었죠. 따라서 이 C좌표는 A분의 4, A가 된다. 그런데 이 C의 X좌표는 3A가 돼야 하잖아? 결과적으로 A분의 4는 3A가 되는 것이고, 결국 A제곱은 얼마? 3분의 4가 된다. 자, 아무튼 우리 K제곱의 값을 구해봅시다. 자, 어떻게? 또 점 A는 바로 이 직선 Y는 K제곱 X 위의 점이기도 하죠. Y는 K제곱 X에다가 A, A분의 4를 대입하면 A분의 4는 K제곱 A가 되겠고, 곱해주면 4는 K제곱 A제곱이 된다. 자, A제곱 얼마였어요? 3분의 4였죠. 대입해서 마저 계산한다면 4, 4 약분해서 K제곱 바로 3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뭐 별거 없어요. 끝! 바이.